집회 참가하려면 교통이 위험해 보입니까?
자, 오늘 또, 지금 이제 복면을 쓰고, 저 선글라스에 지금 오늘 명찰이 없습니다.
아무 따라 질서 이분도 좀 찍어주세요.
명찰이 없다라는 거는 어제 13기동대 대장이 얘기했던 겁니다.
자, 명찰도 없고 어제 지적했습니다. 명찰 달아야 되는데,
이건 불법이라는 거를 어제 그 대대장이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분 보세요.
지금, 자,
복장 보세요. 자, 선글라스 꼈죠?
선글라스에, 자, 복면을 싫으면은 명찰 정확하게 착용하고 오십시오.
복면했죠? 명찰 없습니다. 명찰 없습니다.
자, 국민들이 다 보고 있습니다. 저 오른손, 양손을, 네.
자, 명찰 없는 게 자랑이에요? 자랑이냐고요?
자, 우리말
경찰관 직무를 하면서 명찰 안 달고 하게 돼 있어요?
답변을 해보세요. 우리말로 하는지, 대한민국 국어를 하는지.
명찰 안 달고 하게 돼 있냐고. 이분 성함 어떻게 되세요? 저 경찰한테 아까 나한테 무슨 지시를 했죠?
자, 분명히,
지시를 하기 전에는 경찰관이 자기 신분과 그 신분을 밝혀야 되거든요. 자, 신분 밝혀주세요. 본인 신분이 어떻게 됩니까? 아, 신분 밝혀야지 나한테 말하는 거지.
대한민국, 우리말 못합니까? 우리말 못합니까?
신분 밝혀주세요.
우리말 못합니까?
밝혀주시라고.
자, 지금 이 상황이,
아니, 왜 도망가요? 그걸 최종은 돼 있잖아.
자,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고 어떤 국민입니까?
경찰관 직무집행법에 위배해요.
자, 당사자 얘기해보세요. 아니면은 대한민국 국적이 아니란 말입니까?
국민한테 말할 때는 자기 신분을 밝히고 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 신분을 밝히고 갑시다.
자,
자기 신분 밝히고 하셔야죠.
대한민국 국민이면은 답변해보세요.
신분이 어떻게 되세요?
대한민국 국민이면은,
저한테 뭐 똑같은 국민한테 행위를 했으니까 신분이 어떻게 됩니까? 신분 밝히세요. 밝혀야 돼요. 법적으로. 신분 밝히세요. 아, 신분 밝혀야 된다니까. 안 밝히는 게 맞습니까? 국민 앞에 나한테 이래가 드러나 있는데.
지금 경찰이 정하면 이건, 지금 문제가 됩니다.
아, 그렇게 하면 안 돼. 선거인을 합니까?
문제가 됩니다. 문제가 됩니다.
아, 신분 밝히라니까.
문제 됩니다. 자, 우리말도 못하는, 자, 그런 분이 경찰입니까? 대한민국 경찰입니까? 자, 분명히 말씀하십시오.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다 체증되고 있어요. 다 체증되고.
자, 지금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보내는, 그리고
파란 잉크를 뒤집어 쓴.